5개 대선에서 당선되어가지고 드루킹이라는 댓글 조직으로 인해서 탄핵 사유가 분명히 왔었습니다.
아무튼 또 저기 또, 예, 또 김상진 씨 또 일부러 또, 예, 유도를 하고 있네.
우리 눈앞에. 그런데 제가 그냥 까놓고 얘기를 드릴게요. 우리가 그 드루킹 사건에 너무나도 무관심했었습니다.
아버님, 아예
아니, 야 김상진이 너 네 자식이 죽어도 그딴 소리 할 거냐?
그 뒤로 이재수 사건이 터졌고 울산에
뭘 우려먹어?
아유, 얘기해도 안.
송철호라는 친노를 당선시키기 위한
예.
예?
선거 조작이 일어났습니다.
먼지 욕을 하고 가잖아요 지금.
여러분, 탄핵은 탄핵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
아, 먼지 욕을 하고 가잖아요. 예?
자, 아버님, 아버님도 저 그냥 가셔요, 얼른.
탄핵 사유를 세 번이나 만들어줬습니다.
아니, 자식 죽음을 뭘 울고 먹어?
맞습니까? 여러분, 저희가 다음 주 금요일에
아유, 저 그만 가셔요, 좀. 아버님한테 반말한 거 아니잖아요.
울산시장
에이, 시비 걸지 마.
어디 살게 개새끼야.
송철호 사태와
시비, 예.
이거.
울산시장의 주민소환과
아버님 오늘 하루만 참어.
야 김상진이 방금 뭐라 했어 너 지금?
탄핵을 외치러 갑니다.
예, 이 김상진 씨가 와가지고, 예, 김상진 씨가 와가지고 또
어지간히 울고 먹어라?
울산 주변에 계신 분들
이렇게, 예,
너는 네 자식 죽음을 가지고 울고 먹냐?
다음 주 금요일 울산 롯데백화점
와가지고 우리 또 유가족분들, 예, 환하게,
야 김상진이
광장으로 7시까지 꼭 좀
예, 환하게 하시네. 아유, 아저씨 그냥 가세요 좀. 아, 참.
그리고 문재인이가 3년 동안에 한 일은
그냥 지나가면
야
대한민국
문제가 안 생기더라 이 새끼야.
김상진이 너는 네 자식이 죽어도 네 자식에 대한 죽음을 가지고 울고 먹다 말다 이런 소리 하냐?
국민을 둘로 나눠서 이 자진천 아스팔트 광장에서 서로 싸우게 만든
아니 근데 왜 우리 저기 막, 어?
여러분들이 우리들이 반드시 되돌려 놓아야 됩니다.
저 유가족분들한테 그런 왜 또 선동을 하세요 그래? 예?
여러분, 문재인이가 아무리 권력의 왕좌에 올라 있다고 하지만 저자가 청와대에 올라와서 제일
울고 먹냐 이딴 소리 할 거냐고!
아버님 오늘 하루만.
먼저 외친 게 적폐청산이고 그 적폐청산의 1호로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를 지우는 것이었습니다.
야 김상진이 너는 네 자식이 죽어도
그로 인해서 국내에서
울고 먹는다 소리를 할 거냐고!
아유, 시비들 걸지 마시고 얼른 가셔, 얼른.
당선된 탄핵 시장이 새마을운동을 없애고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 자료관을 없애고
아유, 저 그만하세요, 그만. 아유, 손대지 마, 손대지 마.
너는 네 자식 죽음 앞에서도
형, 손대지 마.
했습니다.
그딴 소리를 할 거냐고!
형, 손대면 안 돼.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어디 걸려 저거 올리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여러분, 울산시장
아유, 아이씨 발로 차지 말고 왜 시비를 걸어. 그냥 가요, 얼른, 얼른.
그 선거를 계속 조작한 문재인 탄핵을 우리가 오늘 이 자리가 아니라면 내일이라도 빨리 일어나야 맞습니까?
빨리. 빨리 하지 마셔, 얼른. 하지 마셔.
저희도 오늘 행사 주제에 맞게
아유, 아이씨 그만하셔, 얼른.
이게 자랑이야 이 새끼들아. 니네가 우리한테 욕하게 돼 있어 지금?
얼른 가세요, 얼른.
탄핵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아유, 빨리 가세요, 얼른.
니네 우리가 세금 내는 것 같은 보상받은 거야 이 새끼들아.
탄핵하라, 탄핵하라, 여러분 해주십시오.
왜 애새끼들이 어디 국가에서 죽었냐 수학여행 가다 죽었다고 왜 지랄이야.
얼른, 얼른, 그냥, 얼른, 얼른, 그냥. 에이, 얼른 그냥 가세요.
이걸 모르내라는 거야 임마.
아유, 그만하시고. 그만하시고 그냥 하세요.
아유 좀 뻔뻔하다 이 새끼들아.
문재인을 탄핵하자!
뻔뻔해. 가족들이 처음에는 운동을 했어 임마.
자, 그만하세요. 그만.
세월이 가니까 이제 이게 뭐하는 짓들이야.
자, 그만하세요. 얼른 가세요. 얼른.
어?
지나가세요.
외국에서도 나쁘다래 임마 세월호 이 새끼들아.
오늘 저녁에
니네가 뭘로 돈 받았어? 우리가 세금 내는 거 가지고 돈 받았잖아. 어?
자, 그만하세요.
야, 나라를 위해서 죽은 거야? 수학여행 가다 죽은 거 아니야?
자, 어르신, 예, 어르신.
안 그래?
빨리 저 그냥 가셔요. 빨리.
모여서 우파의 힘이
뭐라고? 이걸 왜 들고 있어? 이거를 듣고?
아이고, 저 그만하세요. 그만.
똑똑히 보여주십시오.
양심이 좀 있어봐라. 저 자식 죽은 게 자랑이야 이 자식들아. 나 나도 임마 아들 임마 군대 가서 죽었어 이 새끼야.
물러가겠습니다.
자, 욕들, 예, 욕들 하지 마시고 그냥 가세요, 얼른.
난 임마 아들이 뭘 씨발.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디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제물을 방정하다 제졌다는 거는
다음은 기다리시던 여성의 시간입니다. 여성 애국 지도자죠.
수학여행 가다 제진 새끼들이 왜 저래?
네, 주옥순 대표님 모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은 살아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먼저 이거부터 한번 외치고 오늘은 우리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힘을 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아유, 그냥 가셔요, 어르신. 왜 또 그러세요, 왜?
글자를 보시고 앞으로 돌려주십시오. 제가 외치면 같이 외치셔야 됩니다.
나가 뭐라 했어? 아 조용히들 하죠 그랬더니 씨발로 개새끼 가.
자, 저 뒤에까지 모조리 들어주십시오.
이게 그게 인간이야?
자, 제가 외치면 따라합시다.
자, 어르신 빨리 얼른 가셔요, 얼른.
추미애 탄핵! 추미애 탄핵!
인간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들이 어디 있어?
추미애 탄핵! 자, 뒤로 돌려서 여러분 윤석열 화이팅! 윤석열 힘내라로 돌리십시오.
예, 아, 그냥들, 예, 그냥들 안 가시고 꼭 이렇게, 예, 한마디씩 또 가시고 시비를 붙으시고, 예, 아,
윤석열 화이팅! 윤석열 힘내라! 네, 자, 이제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엄마 여성을 위해서 청년연합이 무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 1인 시위 하시는 분한테 뭐라 그러지 마시고 제가 이따가 그 유튜버 누군지 제가 찾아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자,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젊은 청년들 보기만 해도 여러분 든든하죠?
아, 예, 예. 예, 예, 제가 얘기할게요, 아버님.
자, 여러분 이번에는
예. 자, 여기 또 김상진 씨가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예.
서민 중에 서민, 이 옷을 수선하는 우리 수선을 하고 있는 우리 김지은 여사님을 모시고 이 문재인 일당들이 하는 얘기를 여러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김상진 씨, 너는 네 자식이 죽었어도 네 자식 죽음 가지고 긁어먹네 어쩐다 이야기할 거냐고. 어? 네가 짐승 새끼냐 사람 새끼냐?
자, 나오십시오.
야, 김상진이, 너는 네 자식이 죽었어도 네 자식 죽음 가지고 긁어먹네 어쩐다 할 거냐고.
국민 여러분, 지금 젊은 사람들이 세월호 잔치를 하고 들어가니까 전부 야단을 쳤습니다.
네가 사람이면 그런 말 할 수가 없어.
제가 잠깐 헷갈려서 여보세요 했어요.
어? 야, 김상진이, 네가 사람 새끼냐고.
청와대 뒷산에다가 퍼뜨려
어? 그렇게 네가 사람이 아니니까 네 자식 죽음 앞에 울고 먹는다 소리하지. 야, 김상진이, 너는 네 자식 죽었어도 네 자식 가지고 울고 먹네 어쩐다 소리 할 거냐고.
떨고 있는 놈이 자기가 촛불 횃불 대통령.
어? 야, 김상진이, 넌 네 자식이 죽었어도 네 자식 죽음 가지고 울고 먹네 어쩐다 소리 할 거냐고.
너무 자식.
아유, 저 그만 좀 해요, 아저씨. 아, 그 아까 아유, 그만하셔야죠.
자기도
왜 와가지고 이렇게.
알고 깜빡 자기가 왕인 줄 압니다.
야, 김상진이, 어? 야, 김상진이, 너 네 자식 죽음 갖고도 그딴 소리 할 거냐고.
근데 얼마
주댕이만 갖고 주댕이만 갖고.
에? 네가 사람이라면 그런 표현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야, 김상진이, 넌 네 자식이 죽었어도 네 자식 죽음 가지고 울고 먹네 그딴 소리 할 거냐고. 어?
네 새끼 죽었냐?
야, 김상진이,
네 새끼 죽었어? 야, 네 애기 죽었냐고.
야, 김상진이, 야, 너 네 자식 죽었어도, 어?
왜 나무 네가 갖다 이용해 먹냐?
네 자식 죽었어도 네 자식 죽음 앞에 울고 먹네 그딴 소리 할 거냐고.
왜 나무 집 죽은 거 네가 이용해 먹냐고. 뭐라는 줄 알아?
어?
너 같은 애들은
야, 네 자식 죽어서 그딴 소리 표현할 수 있는 거야.
너 같은 애들은 시체팔이라 그래.
어?
알았어?
야, 사람들이 좋아요 누르니까 그게 좋냐?
그러니까 하는 말이야.
벌 받지 않는 뭐 이런 일이야?
나 거 아니야?
가스럽다. 어?
영상 찍으러 왔어. 아니, 니는 왜 여기서
야, 김상진이, 어?
같은 일행이면 어때요? 너 같은 일행이야? 같은 일행이냐고.
야, 너 유튜브에 좋아요 누르니까 그게 좋냐? 강종이냐? 강종이지? 강종, 어? 좋아요 누르니까 그게 좋아?
법을 알고 해, 법을.
어? 야, 참나.
둘이 같은
알아가.
야, 야, 네 새끼 죽었냐?
이빨을 닦았니? 이빨에 낀 거나 빼. 어?
야, 네 새끼 죽었어?
아유, 아저씨 왜 그런 얘기, 왜 욕설을
네 새끼 죽었어?
너는 네 자식 죽어도
하십니까?
나라를 위해서 죽었냐?
그렇게 할 거냐고.
나라를 위해서 죽었어?
어?
나라 위해서 죽었냐고?
야, 새끼야, 이가, 어?
나라 위해서 죽었냐고, 이 개새끼야?
너는 네 자식 죽어서도 그딴 소리 할 거냐고.
나라 위해서 죽었냐? 여행 가다 죽었지?
어?
그만큼 써먹었으면 되지.
아니, 나무 집 죽은
너가 뭔 상관
가, 어?
거, 나무 집 새끼를 왜 네가
있어? 나라를 위해서
야,
갖다 이용해
죽었냐?
김상진 새끼야.
먹냐고.
여행 가다 죽은 거 가지고.
너는 네 자식 죽어서도 그딴 표현 할 거냐고.
야, 여행 가다 죽은 놈이 한둘이냐, 이 새끼야?
네 애기가 죽었냐고.
네가 사람 새끼야, 짐승
야, 김상진이가
근데 너희 아버지
새끼야?
네 친구냐, 이
어?
재산날은 아냐?
개새끼야?
너희 엄마 재산날은 알아?
야, 김상진이, 넌 네 자식 죽었어도, 어?
야, 김상진이가 네 친구야, 이 새끼야?
그런 식으로 표현할 거냐고.
야, 네 새끼 죽었냐?
어?
너 물어보잖아. 네 새끼 죽었냐고.
네가 짐승 새끼야, 사람 새끼야?
네 새끼 죽었어?
야, 네가
야,
어?
유가족이야?
나라 위해 죽었어?
야, 김상진이,
네가 유가족이냐고.
야, 나라 위해 죽었냐고?
어?
말해봐. 왜 대답을 못해?
그만큼 혜택 받았으면 됐지.
야, 김상진이,
대답을 해봐요.
어?
어? 넌 네 자식 죽었어도 그렇게 표현할 거냐고.
여행 가다 죽고 나서 뭘 이제까지 몇 년 됐다고 써먹고 있어, 아직도.
어? 병신아, 어?
이 새끼들아. 어?
너는 네 자식 죽었어도 울고 먹었다고 표현할래?
야, 아니, 네 새끼 죽었어? 야, 네 새끼 죽었냐고?
어? 야, 김상진 말해봐.
야, 너희 애비야, 너희 애비 저기 제삿날은 아냐고.
어? 야, 김상진이,
날짜 알아?
야, 네 새끼 죽었어?
너는 네 새끼가 죽었어도 울고 먹었다는
머리 굴리고 있냐?
야, 그러니까 네 새끼 죽었냐고?
표현을 쓸 거냐고.
말해봐.
야, 네 새끼 죽었냐고?
어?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좋아요 눌러주니까 헤헤거리고, 어? 너 새끼 강종이잖아. 어?
야, 네 새끼 죽었냐, 이 새끼야.
니, 어?
나라, 니네가
구독자 수가
아니,
나라를 위해서 죽은
100만이야.
말로 하세요.
거냐, 이씨.
말로 저거 싸우려고 하지 말고.
어? 가짜나 너 진짜. 야, 김상진이, 너는 네 자식 죽었어도 울고 먹었다는 소리 할 거냐고.
나중에 북한법 많이 보내버려야 돼, 저런 새끼들은.
어? 야, 김상진이, 넌 네 자식 죽었어도 울고 먹었다는 소리를 쓸 거냐고. 어?
그런데 오늘 일당 얼마냐?
야, 이 새끼야, 그러니까 너는 김상진 너, 어? 네 자식 죽었어도 그런 소리 쓸 거냐고. 어? 야, 김상진이,
나라를 왜 죽었어?
안에 기어 들어가든지.
어?
왜 여기 바깥에
야, 김상진이,
여기까지 죽어가지고.
싸움을 걸려고 그러냐?
뭘 싸움 걸어? 야, 김상진이,
방 좀 팔아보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야, 김상진이, 넌 네 자식 죽었어도 울고 먹었다는 소리 쓸 거냐고.
야, 세월호 들어가.
야, 김상진이야, 미친놈이야, 이 개새끼야.
야, 너 들어가서 하냐? 들어가서 하라고, 들어가서.
말해봐.
세월호 들어가서 하라고.
어? 야, 김상진이,
세월호 들어가라고, 세월호 들어가.
근데 너보고 조선족이란데? 너 조선족 맞냐?
말해보라고.
세월호 들어가서 하라고. 왜 나와서 시비를 걸어.
넌 네 자식 죽었어도
경찰들 있잖아. 세월호 뒤로 보내세요. 싸우게 하지 말고. 세월호 펜스 뒤로 들어가라고, 세월호는. 들어가서 떠들라고. 세월호 들어가서 떠들라고, 세월호 들어가서. 어? 야, 세월호 들어가서 떠들어, 세월호. 나오지 말고.
너 시비를 걸지 말든지.
야, 세월호 나오지 말고 들어가서 떠들라고. 야, 세월호 펜스로 왜 나왔어? 세월호 들어가지. 어? 들어가서 하시라고, 들어가서. 들어가서 하세요, 들어가서.
마이크 잡은 놈 어딨냐?
경찰들 이렇게 내보내서 싸움 걸게 만들면 안 되지. 들어가서 하라고. 야, 손가락질 하지 마.